아주 에? 아, 아까 진정인가요? 그것도 신청 들어왔어. 아까 우리 엄마가 5만 원 주면서 그거 안 하면 나 패 죽인다고 하더라고. 예. 그러면은 진정인가요? 하기 전에 어차피 우리 저 회원님들 좀만 기다려. 저기 저, 응. 뭐 신나는 거 해드릴까? 춤추는 거 해드릴까? 그래 알았어. 이따 지금은 앉아. 어차피 춤추는 노래 나오니까 지금은 안 되지. 응. 자, 먼저 진정인가요? 그리고 신나는 곡으로 하나 갈게요. 자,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작은거인 윤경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마이크 올려놔요? 미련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? 냉정했던 그 지금 알아가는 추억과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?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 잊어달라 그 말이 진정인가요? 돌아서던 그 얼굴이 지겨 오솔길을 거닐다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? 돌아설 때 울음을 잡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